오합지졸 대 빅투게더, 빅투게더 대 오합지졸.
경기가 곧 시작합니다.
맞습니다. 이제 결승전이죠.
맞습니다.
이 걸린 싸움일 수도 있어요.
빅투게더 볼로 시작하고요.
수비 읽혔죠. Post up 이후 mid fadeaway 깔끔한 성공.
네, 성공합니다. 굉장히 여유로운 플레이였어요.
스크린 걸고 hesitation 이후 Euro step
1번 선수 왼손 아쉽게 실패했고요.
아쉽게 실패. 하지만 다시 리바운드는 오합지졸의 볼.
직접 돌파합니다.
High pick up 이후 깔끔한 레이업.
깔끔하게 마무리.
패스 연결이 됐어요.
3번 선수 하지만
깔끔한 레이업 실패. 하지만 putback 득점 이후
17번 선수 날아다니고 있어요 지금.
아쉽게 실패.
범프 이후 깔끔하게 마무리. 뱅크 아쉽게 마무리하지 못했고요. Fadeaway 실패한 이후 10번에게 패스, 돌파 직접 깔끔하게 floater로 마무리합니다.
오합지졸 외곽 빼주고 돌파 레이업, 깔끔한 레이업.
성공합니다.
확실히
7점 대 8점, 1점 차입니다 현재. Spin move 이후 멋있는 레이업 마무리.
nice 좋은 스핀 속공 깔끔한 레이업. 확실히 오합지졸팀이 속공 17번 선수의 미들슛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45도에서 3점슛 뱅크슛으로 3점 성공.
맞습니다.
안쪽 pick up 이후
아쉽게 실패했고요. 하지만 맞습니다.
신장이 되게 길어요. 외곽 45도 패스 주고 top으로 다시 45도 스크린 걸고 돌파 pick and roll 패스 연결이 됐어요.
45도 다시 top pick and roll 깔끔하게 골밑 마무리했고요. 하지만
하지만 수비가 있었죠. 수비 바뀌고 빠른 속공 패스 연결이 안 됐어요.
4번 선수 패스미스.
아예 패스 연결이 됐어요.
현재 3점 차입니다.
빠른 돌파. 와, 이 선수 왜 이렇게 빠른가요?
17번 선수에게 floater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Floater 지졸의 볼 빠른 속공 좋은 패스예요.
빨라요. 정예건 선수 굉장히 빨라요.
레이업 깔끔한 레이업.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네, 빅투게더 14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약간 and one.
One play까지 성공시킵니다.
아, 마지막 패턴 플레이가 아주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top에서 3점 아쉽게 실패합니다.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결승전 오합 지졸팀이 승리하였고요.
현대 LPS 경기 시작합니다.
경기는 신성의 볼로 시작합니다.
경기는 신성의 볼로 시작됩니다.
26번, 20번, 20번 돌파. 오!
그리고 앤드원이에요.
And one이에요.
7번에게 27번.
7번. 이 선수 드리블 좋죠?
아, 수비도 좋습니다. 오, 이거 와, 들어갔어요.
2구 아쉽게 안 들어갔고요.
2구 하지만 다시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20번은 엄청난
10번 91번에게 91번 3점.
3점.
들어가! 침착하게 91번 한 번!
91번에게 91번. 야,
91번 선수 굉장히 잘하네요.
오늘 10번 3점.
10번 3점. 아, 쉽게 안 들어가고.
90, 80번.
91번 80번 80번 좋아요. 80번도 리바운드 하셨습니다.
엄청난 10번 돌파해요.
돌파해서 슛! 아, 들어갑니다.
와, 탄력이 무슨 스프링인 것 같아요.
10번 3점 아쉽게 안 들어가고. 하나 다시 91번.
와,
와, 22번.
80번,
오, 91번.
91번.
와, 91번 굉장히 높네요.
아,
화이팅을 해서
LPS 수비가 너무 좋아요. 10번 3점.
20번 3점 들어갑니다.
1번 스킬.
10번 직접 돌파해서 레이업 성공시킵니다.
10번. 와, 와우. 와, 이상원에게 20번.
오, 굉장히 좋네요. 세고 24번 20번에게 20번 쏩니다. 아쉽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아쉽게 안 들어갑니다.
21번의 리바운드 20번에게 패스. 이대로 경기 종료됩니다.
경기 종료됩니다.